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재정회계법인의 손채은 회계사입니다. 이공이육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개정판이 출간되면서 유튜브 강의를 업데이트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칠 회차 강의이고 주제는 상속세 신고 납부 기한입니다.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이십칠 페이지에서 이십구 페이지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상속세 신고는 기한 내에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상속세는 상속인 또는 세금이 확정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되는 데까지 준비해서 신고 기한 내에까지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상속인들 간의 상속재산으로 다툼이 있는 경우에도 되는 데까지라도 신고 기한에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신고세 공제를 획득해서 삼 퍼센트 정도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이 신고세 공제는 납부 여부와는 상관없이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신고를 하고 납부를 하지 않더라도 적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고 기한 내에까지 신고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상속세는 신고와 동시에 공제를 받고 시작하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신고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속세 납세 의무는 피상속인의 상속 개시일에 성립합니다. 이 상속 개시일이라 하면은 피상속인이 사망한 날짜를 의미하는데요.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피상속인이 일월 십오일에 돌아가셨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월 십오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인 일월 삼십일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인 칠월 삼십일일까지 신고를 하여야 됩니다. 이때 피상속인 혹은 상속인 중 한 명이라도 해외 거주자가 있다면 신고 기한이 삼 개월 늘어나게 되어서 구 개월 이내에 신고하면 됩니다. 그래서 삼 개월 연장이 되어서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와, 법인세와 다르게 상속인이 신고한다고 해서 끝나는 세목이 아닙니다. 과세관청이 결정을 해주어야지 그 절차가 완료되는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상속인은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 신고를 하여야 되고, 과세관청은 이 상속인들이 신고한 시점으로부터 구 개월 이내에 결정을 하여야 돼서 통상적으로는 십오 개월, 십오 개월 정도 걸려서 완료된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상속세 신고된 건수가 많은 경우에는 이 기간보다 늘어나기도 하고 신고가 적은 경우에는 이 기간보다 줄어들기도 합니다.
상속 개시일은 상속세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그것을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속 개시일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상속세 납세 의무의 성립일이자 상속재산 평가의 기준일이 되고 신고 및 납부 기한의 기준일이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추가적으로 상속세에서 이 인 이상이 동일한 위난으로 사망할 경우에는 그 사망 순서가 불분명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동시 사망으로 보느냐 순차적 사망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 세금 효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순차적 사망으로 보게 될 경우에는 배우자 공제 또는 단기 재상속 공제를 적용할 수 있어서 세효과가 조금 줄어드는 효과를 가질 수 있게 될 것인데요. 대표적으로 부부가 동일한 사고로 사망할 경우에 이게 동시 사망으로 보느냐 순차적 사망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세금 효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일 초라도 일 초라도 한 분이 더 늦게 돌아가셨다. 일 초라도 이 순차적 사망으로 인정이 된다면 배우자 상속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배우자 상속공제는 오억에서 최대 삼십억까지 공제가 가능하므로 꼭 이 일 초 차이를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핵심을 다시 한번 말해보자면 상속세는 반드시 신고기한 내에 해서 삼 퍼센트 공제를 챙겨라. 상속 개시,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해외 거주자가 있다면 구 개월이다. 음, 상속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세금은 준비된 사람에게 유리하게 적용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유튜브 댓글 달아주시거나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